안녕하세요. 2019년 4월 18일 목요일, 오늘은 홍보의 날. 좋은 아침 함께하는 3분 공감 활기차게 문을 열어봅니다. 조금 피곤함이 느껴지는 목요일이지만 새롭게 주어진 선물 같은 오늘에 감사한 마음으로 힘차게 시작해봅니다. 누군가가 간절히 기다리는 기적이 일어나는 오늘, 자신의 삶을 사랑하는 멋진 오늘을 만드시고요. 항상 즐겁고 행복하시기를 응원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당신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편한 길을 택하면 보이는 경치는 언제나 같고, 즐거운 길을 택하면 보이는 경치는 언제나 바뀐다. 타인에게 기대하면 안절부절 못하는 쪽으로 흘러가고, 자신에게 기대하면 두근두근하는 쪽으로 이끌린다. 나는 안 돼라고 생각하면 장래는 어두운 쪽으로 흐르고, 자신을 위해라고 생각하면 장래는 밝은 쪽으로 인도된다. 할 수 없다라고 마음먹으면 한계가 만들어지고, 할 수 있다라고 마음먹으면 가능성이 만들어진다. 불평만 늘어놓으면 발목을 잡는 사람이 되고, 감사만 열거하면 손을 이끄는 사람이 된다. 글, 구성, 윤정근, 나레이션 이온겸이었습니다.
하늘 아래 땅이 있고 그 위에 내가 있으니 어디인들 이 내 몸 둘 곳이야 없으리. 하루 해가 저문다고 울터이냐, 그리도 내가 작더냐. 별이 지는 저 산 너머 내 그리 쉬어가리라. 바람아 불어라 이 내 몸을 날려주려마. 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 해가 지고 달이 뜨고 그 안에 내가 숨쉬니 어디인들 이 내 몸 갈 곳이야 없으리. 작은 것을 사랑하며 살터이다. 친구를 사랑하리라. 말이 없는 저 들녘에 내 님을 그려보련다. 바람아 불어라 이 내 몸을 날려주려마. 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 바람아 불어라 내 몸을 날려주려마. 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